꼭 예약에 참석하시, 참여하셔서 자신은 물론 가족, 이웃, 그리고 우리 공동체 전체를 지키는 길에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모임과 약속, 여행 등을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멈춰야 비로소 바이러스도 멈춥니다.
네, 네 자릿수 신규 확진자 발생 벌써 사십삼 일째입니다. 오늘 코로나 상황은 전문가 모시고 좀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정재훈 가천의대 예방의학실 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먼저 이것부터 좀 볼까요? 생활치료센터에서 사망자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생활치료센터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경증 환자들이 가는 곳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 있었을까요?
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이 상황을 설명드리려면 생활치료센터가 왜 생겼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생활치료센터는 우리나라 유행 매우 초기부터 만들어졌습니다. 처음에 확진자가 급증하다 보니까 환자들을 격리할 공간이 모자랐고 그리고 치료할 병상도 모자랐기 때문에 격리와 이제 치료 병상 부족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 생활치료센터라는 것이 나왔는데요. 우리가 초기에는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잘 모르긴 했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경증으로 가고 중환자로 가는 분들은 연령이 많은 분들이다, 이런 가정이 있었기 때문에 생활치료센터가 성립이 가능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생활치료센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전향적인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생활치료센터는 기본적으로 치료를 하는 곳이 아니고 격리를 하는 곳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환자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환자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워낙에 유행 상황이 심각하다 보니까 생활치료센터도 급격하게 다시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모니터링에 사각지대가 발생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활치료센터에 상주하는 의료진이 좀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네, 의료진도 부족하겠지만 한 의료진이 맡고 있는 환자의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상황을 보면 이게 유행이 이제 한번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때는 저점이 높아지면서 더 많은 환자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던 이런 방역 체계를 계속 유지하는 게 가능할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먼저 방역 체계의 지속 가능성을 말씀을 드릴 때에는 앞으로의 유행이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해봐야겠죠. 제가 생각하기로는 앞으로는 유행 규모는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예전처럼 천 명 미만의 확진자로 돌아가긴 매우 어려울 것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속 가능한 방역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무엇이 준비가 되어야 되냐? 전 첫 번째는 백신 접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의료 체계를 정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료 체계를 정비를 하고 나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더 이상 특별하지 않은 바이러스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냥 일반 독감 바이러스처럼.
네, 특별하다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항상 격리 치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망 가능성과 중환자가 될 가능성에 대해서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는 것인데, 백신 접종을 통해서 이것들을 조금 낮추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인 질병처럼 진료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독감이 유행한다고 막 이렇게 통제하고 격리를 하진 않으니까요. 근데 일부에서는 이렇게 자가치료를 조금 더 늘리면 안 되느냐 이런 주장도 나오더라고요.
네, 저는 자가치료를 늘리는 방안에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우리가 위드 코로나 시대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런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분들을 자가치료하는 것이 위드 코로나로 나아가는 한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자가치료는 이미 시행이 되고 있고요. 열두 살 정도의 어린아이, 열두 살 미만의 어린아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열두 살짜 미만의 아이가 확진이 될 경우에는 자가치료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선 아직까지 이것들이 확대가 되진 않았지만 외국 상황을 보면 중환자나 입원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병원으로 가시지만 일반적인 감염자는 다 집에서 이제 대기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런 방향으로 볼 때 우리도 확진자가 늘어나게 되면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가치료하면 이게 이제 선입견일 수는 있는데 왜 이제 사태 초기에 입원실이 부족해서 왜 병, 그 집에서 대기하시다가 사망하신 분들도 계셨고 그런 게 자꾸 연상이 돼요. 그러니까 제대로 처치를 못 받는 게 아닐까, 방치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전 자가치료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는 백신 접종률이 높아져서 감염되더라도 중환자가 될 가능성이 많이 떨어져야 되고요. 두 번째는 환자 본인이 가지는 불안감이 조금 경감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결국은 백신 접종, 그 다음에 치료제 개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감시켜 나갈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아파트에 자가치료를 하는 분이 있다라는 것들을 주변 주민들이 좀 받아들여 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위험성의 인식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코로나십구를 매우 위험한 감염병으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가치료로 가는 길이 조금 먼 것이죠.
자가치료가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집에서 그러니까 병상이 생길 때까지 대기한다. 이 개념과 자가치료는 다른 거죠.
네, 병상이 생길 때까지 대기한다라는 것은 중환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그렇게 적용이 되는 것이고요.
대부분의 감염자, 특히 젊은 분들과 백신 접종하신 분들은 중환자로 갈 가능성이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집에서 기다리신다. 그 다음에 바이러스 배출이 없어질 때까지 사회로부터 잠시 격리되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가치료라고 해도 의료진이 원격으로 모니터링을 해주거나 이런 개념은 아닌 거군요.
네, 원격으로 모니터링은 두 번 정도는 오전, 오후에 전화 통화는 합니다만 그 이상의 적극적인 치료는 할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환자 본인이 필요하다면 경구 그 약물을 투여하거나 체온을 체크하거나 이런 정도만 하게 되는.
네, 그 정도만 하시면서 이제 치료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서 중환자로 이환될 가능성이 낮아지고 주변의 이웃들도 크게 위기감을 느끼지 않을 정도가 되면 경증 환자들은 자가치료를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그런 시대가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로 가는 것이죠.
어, 근데 굉장히 멀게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지금 백신 접종률도 높지도 않고 백신을 확보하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 좀 보이고 있어서.
네. 네, 저는 빠르면 올해 사 분기 정도부터는 자가치료나 위드 코로나 시대로 돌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위드 코로나 시대로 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접종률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실제로 자가치료를 일부 지역에서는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전해 듣고 있는데 환자들 반응이나 이런 만족도는 어떤가요?
네, 자가치료를 가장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곳이 경기도입니다. 그런데 경기도에서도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자가치료를 하고 계신 것은 아니고요. 아직 이십 퍼센트 미만의 확진자분들이 자가치료를 하고 계신데요. 자가치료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생활치료센터에 계시다 보면은 생활 공간과 다시 분리돼서 계셔야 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은 거의 비슷한데 공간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은 확진자 입장에서는 큰 불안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익숙한 공간에서 스스로 상태를 체크하는 이런 정도라면 굳이 시설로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그런 측면에서 만족도가 높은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걸 빨리 늘리지 못하는 것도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래도 자가치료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중환자가, 중환자와 사망자가 될 가능성이 낮아져야 됩니다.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한 상황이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고위험군에 대한 접종이 완료가 되지 않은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사회가 아직까지는 격리의 필요성을 너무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에서 격리하는 것만이 완전히 코로나십구로부터 우리 사회를 보호하는 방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지금은 지역사회 감염이 매우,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제로 시설 격리의 필요성은 점점 낮아지고 있다고 봐야겠죠.
어, 근데 이 논의는 꽤 길게 깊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학적인 필요도 있지만 시민들이 느끼는 이런 위험, 안전에 대한 인식도 또 분명히 달라서.
네, 저는 한 번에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병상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국민들이 인식하실 수가 있거든요. 점차 비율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지금처럼 이제 어린아이가 있는 그런 확진자나 어린아이에 대해서는 자가치료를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돌파 감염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중환자가 될 가능성이 적고 타인에게 감염을 시킬 가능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자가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돌파 감염 말씀을 하셔서요. 백신 이야기를 조금 해봤으면 좋겠는데, 영국이나 이스라엘 같은 나라들은 그러니까 저희가 목표로 삼은 칠십 퍼센트 접종률, 이걸 넘어섰는데도 확진자가 대규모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의심을 좀 만들어내느냐면, 이거 백신 맞아도 소용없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만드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 돌파 감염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과학적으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백신의 감염 예방 효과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돌파 감염자의 비율 말고 숫자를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숫자가 많아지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델타 변이가 워낙 전파 능력이 높다 보니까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감염 예방 효과가 일 회 접종만으로는 조금 많이 감소를 하고 이 회 접종을 한다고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선 돌파 감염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상황에서도 백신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외국의 데이터도 볼 수 있듯이 실제로 입원하신 분들, 그리고 입원하신 분들 중에서도 중환자실에 가시는 분들, 중환자실에서도 산소호흡기를 다시는 분들의 비율을 보면 백신 접종을 하시는 분들은 중하면 중할수록 거의 비율이 영에 가까워집니다. 즉 중환자와 사망자가 되는 것을 막아주는 백신의 효과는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돌파 감염이 된다고 하더라도 타인에게 전파시킬 수 있는 능력이 감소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백신이 유일한 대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돌파 감염은 자연스럽다. 하지만 감염이 되더라도 타인을 감염시킬 위험은 매우 낮고 낮아지고, 그리고 스스로도 중환자로 전환될 가능성도 매우 낮, 낮춰준다. 백신은 무조건 맞아야 되는 거군요. 어, 추가 접종 이야기도 계속해서 나오던데요. 추가 접종은 교수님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저는 추가 접종은 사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빠를수록 좋다.
우리나라에서도 요양병원, 요양원에서도 돌파 감염이 집단으로 일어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백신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능력도 점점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저는 부스터 백신 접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특히 고위험군에 대해서라도 부스터 백신 접종을 일 회 정도 더 하게 되면 사망자와 중환자를 더 감소시킬 수 있고 돌파 감염 사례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수급 상황이 허락하는 한 빠르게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의학이나 방역은 과학이니까요. 혹시 백신의 효과가, 그러니까 지속 기간이 얼마나 된다든지 이런 연구 결과가 좀 나와 있는 게 있습니까?
네, 지속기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 년까지는 거의 그대로 효과가 유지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감소하는 경향이 보이고요. 두 번째로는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지 않는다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두 번 정도 접종을 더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요양원에 계시는 그런 기저질환자들, 고위험군에는 추가 접종이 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의료진들, 의사시니까 의료진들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 저희 사진 좀 준비돼 있죠? 사진은 좀 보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보건인력 정신건강에 심각한 적신호가 켜졌다 이런 기사도 최근에 좀 있었고요. 현장에서는 정말 많이 지쳐하겠어요. 지금 뭐 벌써 일 년 팔 개월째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현장에서 환자를 직접 진료하시는 의료진도 정말 힘들으시겠지만 역학조사, 예방접종에 종사하는 인력들도 매우 피곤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보상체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의료기관에 대해서는 충분한 보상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보상체계가 과연 정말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환류가 되는지에 대해서는 점검이 필요하고요. 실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적정한 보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예방접종을 통해서 유행 규모를 줄이고 중환자의 수를 줄이는 것이 의료진을 도와주는 또 길입니다.
결국은 무슨 이야기를 해도 백신은 맞으셔야 한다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백신, 거리두기, 마스크 이게 기본이고요. 얼마나 힘들어서 그러는지 보건의료노조가 총파업을 예고하고 있어요. 근데 요구하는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급여 올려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감염병 전문 병원을 설립해달라. 코로나십구 치료병원의 인력 기준을 마련하라. 이런 게 요구사항입니다. 무작정 사람을 갈아넣는 방식이면 안 되겠어요? 보상을 하고.
네, 우리나라의 방역이라고 하는 것이 현장의 의료 인력에 의존하는 면이 너무 큽니다. 그러면 의존을 한다라면 그에 적절한 합당한 처우를 개선해 드려야겠죠.
네, 예우를 해야죠. 그래야 지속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정재훈 가천의대 예방의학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